AI 시대 우리 아이들은 무엇을 배워야 할까? 교육의 대변혁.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래 교육의 모습을 함께 그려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공지능, 즉 AI가 우리 교육 시스템에 어떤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마주할 기회와 도전 과제는 무엇인지 깊이 있게 탐구해 볼 것입니다. AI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 학습의 본질과 교육자의 역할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AI 시대의 교육 현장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1. AI가 여는 교육의 무한한 가능성. AI가 교육에 가져올 가장 큰 약속은 바로 개인화입니다. 1. 개인화된 학습 경험. 상상해보세요. 모든 학생이 자신만의 속도와 방식대로 배우고 AI가 그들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파악해 맞춤형 콘텐츠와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마치 나만을 위한 전담 튜터가 있는 것과 같습니다. 듀오링고는 사용자 성과에 따라 난이도를 조절하며 언어 학습을 돕고, 칸 아카데미의 칸미고는 AI 튜터로서 학생들에게 개인화된 코칭을 제공합니다. 중국의 스쿼럴 AI는 학생 질문 정확도를 93%까지 향상시켰고, 카네기 러닝의 MATH는 학생의 사고 과정을 분석해 맞춤형 개입을 가능하게 합니다. AI는 단순히 콘텐츠를 개별화하는 것을 넘어 학생의 행동 데이터를 분석하여 실시간으로 적응하는 초개인화 학습 경로를 생성합니다. 이는 정적인 맞춤화를 넘어선 지속적이고 세분화된 적응을 의미하죠. 장면 전환 교사가 AI 도구를 활용하여 효율적으로 일하는 모습. 내레이터 이교수 및 행정 효율성 증대. AI는 교사들의 업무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채점, 출석 관리, 그리고 심지어 수업 계획 작성까지 반복적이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행정 업무를 AI가 자동화합니다. 생성형 AI 도구는 교사들이 몇 시간 걸리던 수업 준비를 단 몇 분 만에 끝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교사들이 행정 업무 대신 학생들과의 의미 있는 상호작용, 즉 멘토링과 관계 구축에 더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 교사의 역할이 단순한 지식 전달자에서 학습 설계자이자 혁신가로 진화하는 것이죠. 로욜라 대학교 시카고와 같은 기관에서는 AI 기반 가상비서를 활용해 학생 문의를 처리하고 직원 업무량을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3. 접근성 및 형평성 향상. AI는 교육의 문턱을 낮추고 더 많은 사람에게 기회를 제공합니다. AI 기반 번역 및 음성 마이너스 텍스트 변환 도구는 언어 장벽이나 장애가 있는 학생들의 학습을 돕습니다. 브레인리는 사진 기반 질문 답변으로 전 세계 학생들의 교육 접근성을 높였고, 베를리츠는 AI 발음 평가를 통해 수많은 학습자에게 도달했습니다. AI는 특정 소외계층을 위한 교육 접근성을 높이는 것을 넘어 전체 교육 시스템을 더욱 유연하고 개별화되며 반응적인 모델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는 접근성 요구가 교육 시스템 전반의 개선을 촉진하는 촉매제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4. 데이터 기반 통찰력 및 예측 분석. AI는 학생들의 학습 데이터와 성과를 분석하여 교육자와 기관에 실행 가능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예측 분석은 학업 부진이나 중도 이탈 위험이 있는 학생을 조기에 식별하여 시적절한 개입을 가능하게 합니다. AI는 개별 학생을 넘어 전체 교육과정의 패턴을 이해하고 미래의 격차를 예측함으로써 교육 시스템 전반의 선제적이고 시스템적인 개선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교육 전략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자원 배분을 최적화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2. AI 교육 신중하게 다뤄야 할 과제들. 하지만 AI의 잠재력을 온전히 실현하기 위해서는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들이 있습니다. 1. 윤리적 문제, 프라이버시 편향, 자율성. AI는 방대한 학생 데이터를 수집하므로 개인정보 보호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편향된 데이터로 학습한 AI는 기존의 사회적 불평등을 강화할 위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0년 영국의 자동화된 평가 시스템은 저소득 지역 학생들에게 불균형적으로 불이익을 주어 논란이 되었습니다. AI가 특정 그룹에 대한 편향된 추천을 하거나 학생의 모든 행동을 감시하는 기술은 신뢰를 훼손하고 학생의 자율성을 침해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프라이버시, 알고리즘 편향, 디지털 격차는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어 이 모든 문제를 총체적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2. 학업 무결성 및 과도한 의존. 학생들이 AI 도구를 이용해 과제를 해결하거나 평가에 부정하게 사용하는 사례가 증가하면서 학업 무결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AI가 즉각적인 답변을 제공하는 것에 학생들이 과도하게 의존하면 비판적 사고나 문제 해결 능력 같은 고차원적인 인지 능력을 개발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무엇을 평가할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단순한 지식 암기를 넘어 AI와의 협업 능력, 창의성, 윤리적 추론 등을 평가하는 방식으로 전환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3. 디지털 격차 및 불평등 심화. AI 도구와 필요한 디지털 인프라에 대한 접근성은 종종 재정적 자원에 따라 달라집니다. 고품질의 AI 교육 모델이 부유한 가정에만 독점적으로 제공된다면 기존의 교육 격차를 더욱 심화시켜 사회적 불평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유네스코와 OECD는 모두를 위한 공평한 교육 기회를 강조하며 특히 저소득 지역에 대한 디지털 인프라 투자가 시급함을 역설합니다. 디지털 격차 해소는 AI가 포괄적인 교육의 약속을 이행하기 위한 필수 전제 조건입니다. 4. 학습의 비인간화 가능성. AI에 대한 과도한 의존은 학생과 교사, 학생과 학생 간의 인간적인 상호작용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학습은 본질적으로 관계적이고 사회적인 경험이며 교사는 정서적 지능, 멘토링, 복잡한 개인적 상황 이해 등 AI가 모방할 수 없는 고유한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AI는 교사의 역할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해야 하며 인간적인 연결을 강조하고 보존하는 학습 환경을 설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진화하는 역할 교사, 학생, 기관. AI의 통합은 교육 생태계 내에서 전통적인 역할에 대한 근본적인 재고를 필요로 합니다. 1. 교육자의 재정의된 역할. 교사의 역할은 이제 단순히 콘텐츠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탐구를 장려하고 성찰을 촉진하며 더 깊은 이해를 지원하는 학습 촉진자, 멘토, 그리고 학습 설계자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교사들은 AI 도구를 활용하여 정교한 교육 경험을 조율하고 기술 기반 교육학 설계, 데이터 해석과 같은 새로운 역량을 개발해야 합니다. 동시에 관계적 기술의 중요성은 더욱 강조됩니다.
교사들은 AI를 수용하고 실험 정신을 함양하며 학교 내에서 혁신가가 될 전례 없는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모두를 위한 AI literacy 함양. 학생과 교사 모두 AI 기술을 이해하고 참여하며 윤리적으로 사용하는 데 필요한 AI literacy를 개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AI literacy는 단순히 도구를 사용하는 능력을 넘어 AI의 작동 원리, 사회적 영향, 윤리적 문제를 이해하는 핵심 역량입니다. OECD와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AI literacy를 AI와 상호작용하기, AI로 창작하기, AI 관리하기, AI 설계하기의 네 가지 영역으로 구성한 프레임워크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Z세대 청소년의 거의 절반이 AI 생성 정보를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은 AI literacy 교육의 시급성을 강조합니다. 이는 AI literacy가 모든 시민에게 필요한 기초 역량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4. 결론 및 전략적 권고. 인공지능은 교육 분야에 전례 없는 변혁을 가져올 잠재력을 지닌 강력한 도구이지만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AI는 개인화된 학습, 교사 효율성 증대, 접근성 향상, 그리고 데이터 기반 통찰력 제공을 통해 양질의 교육이라는 글로벌 목표와 일치하는 막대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데이터 프라이버시, 알고리즘 편향, 학업 무결성, 디지털 격차 심화 가능성, 그리고 학습 경험의 비인간화 위험과 같은 중대한 도전 과제들을 야기합니다. 교육의 미래는 인간과 AI의 협력 모델을 요구하며 모든 이해관계자를 위한 AI literacy 함양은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긍정적으로 이끌기 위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전략적 권고 사항을 제안합니다. 1. 정책 입안자를 위한 권고. 데이터 프라이버시, 알고리즘 편향 완화, 윤리적 사용에 대한 명확하고 적응 가능한 강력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개발해야 합니다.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해 특히 저소득 지역에 대한 디지털 인프라 및 공평한 접근에 투자를 우선시해야 합니다. 모든 교육 수준에서 AI literacy를 핵심 교육과정 요소로 의무화해야 합니다. 2. 교육기관을 위한 권고. 교사들에게 AI 도구 활용, 데이터 통찰력 해석, 새로운 교육학적 역할 수용에 필요한 기술을 제공하는 포괄적인 전문성 개발에 투자해야 합니다. AI를 활용하면서도 멘토링, 정서적 지능과 같은 인간적 요소를 강조하고 보존하는 인간-AI 협력 모델을 육성해야 합니다. 비판적 사고, 창의성, 문제 해결, 윤리적 추론과 같은 고차원적 기술 함양에 초점을 맞춰 AI 시대를 위한 교육과정 및 평가를 제고해야 합니다. 3. 교육자를 위한 권고. AI 도구를 교육 실습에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통합하여 교육 효과를 높이는 AI를 교육학적 혁신 도구로 수용해야 합니다. AI의 기능 한계, 편향, 윤리적 사용에 대한 깊은 이해를 보여줌으로써 학생들의 AI literacy 개발을 위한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AI 기술 및 교육학의 최신 동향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지속적인 전문 학습 및 협력에 참여해야 합니다. AI는 교육의 미래를 형성할 강력한 동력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변화를 두려워하는 대신 기회로 삼아 모든 학생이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더욱 공평하고 효과적인 교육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AI와 인간의 지혜가 결합될 때 진정한 교육 혁신이 시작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AI 미디어 플랫폼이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